우리도 학교 주변에서 공익 광고 포스터들을 본 적이 있을 거예요. 안전 관련 포스터 혹은 학교폭력 금지 포스터를 본 적이 있을 텐데요. 교과서에 제시된 공익 광고 포스터를 살펴보도록 할게요. 교과서에서는 이렇게 안녕 우리 친구하자 포스터가 있습니다. 어떤 이미지와 문구가 보이나요? 다섯 손가락에 세 개의 민속 인형이 각각 끼워져 있는 이미지와 안녕 우리 친구하자 라는 문구를 볼 수 있어요. 이미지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인형의 얼굴색이 서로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다섯 손가락 이미지 위에 친구하자라는 문구가 있는데 이미지와 잘 어울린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이 포스터는 우리에게 어떤 생각을 전달하려는 것일까요? 바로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며 친구처럼 함께 어울려 지내자는 뜻인 것 같아요. 그럼 그 아래에 있는 다음 세 편의 광고를 보고 질문에 한번 답해 보도록 합시다. 광고 1, 2, 3을 보면 모두 비슷한 의미를 전달하려는 광고임을 알 수 있어요. 첫 번째 광고에서는 인형의 발과 인형 머리를 활용했고요. 광고 두 번째는 오선, 그리고 음표, 요 다양한 사람들의 모습을 이미지로 활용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포스터는 명화 피리 부는 소년과 절규를 활용해서 광고를 만들었는데요. 이 세 편의 광고가 공통적으로 전달하고 싶은 생각은 무엇일까요? 한번 교과서 25쪽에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.
생각해 보았나요? 이 세 편의 광고를 보면 모두 다 위층과 아래층 사이에 층간소음을 조심하고 배려하자는 의미를 전달하고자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위층에서 뛰거나 소음을 내지 말자는 의미도 담겨 있겠죠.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세 편의 광고 중에 층간소음을 조심하자는 의미를 가장 효과적으로 전달한 광고를 하나 골라서 그 이유도 함께 적어봅시다. 선생님은 첫 번째 광고가 가장 의미를 효과적으로 전달했다고 생각을 했는데요. 그 이유는 머리를 밟고 있는 이미지로 층간소음의 의미를 보다 한눈에 파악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선생님은 첫 번째 광고가 가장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여러분의 상황에 따라서 다른 광고들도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첫 번째 광고만 가장 효과적인 의미를 전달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아두도록 합니다. 이렇게 세 편의 광고 포스터까지 비교를 해보았는데요. 광고를 살펴보니 이미지가 의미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같은 의미라고 하더라도 서로 다른 이미지를 활용해서 전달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리고 효과적인 이미지를 사용한 공익 광고들은 광고를 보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거나 그 사람들의 기억에 오래 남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요, 이미지 혹은 영상 이미지를 활용하여 우리가 직접 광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미술 시간에는 학습 꾸러미에 나간 미술 학습지가 필요하니까 준비해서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합니다. 그럼 이번 미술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